안녕하십니까. 10월 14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. 오늘 옵션 만기 끝나고 지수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오늘 밤에 9시 30분에 CPI 발표, 시장은 극단적인 공포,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, 예상치는 뭐 나와 있지만 결론적으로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오늘 밤에 시장에 이제 변국이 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정도만 좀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연준이 이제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상을 계속 이제 고강도로 올리면서 이제 인플레이션 잡겠다라는 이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 내뱉기 때문에 CPI 지표 발표에, 소비자 물가 지표 발표에 굉장히 좀 집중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된 부분이죠. 오늘 미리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오늘만 빠진 게 아니라 뭐 매일 빠져가지고 좀 설명드리기도 좀 그러네. 예. 자, 미증시는 오늘 밤에 이제 양봉으로 들어줘야 되는 부분이죠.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트렌드가 생겼기 때문에 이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빠지고, 이게 잘 안 보이면 S&P 500을 보세요. 이거 좀 더 잘 보일 것 같은데, 이렇게 연결해 놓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트렌드가 하락 트렌드죠. 그죠? 하락장이 맞는 거죠, 쉽게 얘기해서. 예. 그래서 오늘 좀 들어주는 흐름, CPI 지표가 좀 잘 나와서 저점이 좀 완성되고, 이렇게 보면 이 작은 삼각형이 되는데, 예, 양봉으로 좀 돌려 세우기를 기대 한번 해봐야죠. 양봉으로 5일선 올라태워 보면은 이게 쌍바닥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돌려 세울 수 있는 기대감이 좀 생기는데, 만약에 그런 흐름이 아니고 여기서 주저앉아 버리면 이게 이제 새로운 이렇게 큰 오파동이 진행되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좀 힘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내일 아침에 보면은 답이 나오겠죠. 그죠? 미리 또 선반영이 또 돼서 불확실성 제거를 해가지고 내일부터 또 반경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인데, 가장 중요한 건 미증시예요. 미증시가 오늘 이제 PPI 발표되고서 내일 아침에 저기 보면 봉이 5일선 밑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 5일선에 바짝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내일 아침 됐을 때 5일선에 딱 이렇게 양봉으로 올려 세워놓으면 반격이 좀 시작된다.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냥 넘어갈게요. 넘어가고, 국내 증시는 이제 뭐 미증시 따라서 이제 다니는 거기 때문에 코스피는 겨우 이제 버티는 정도인데, 코스닥이 좀 매우 힘듭니다. 거의 뭐 신저가로 내려앉은 게 맞기 때문에, 예. 이것도 미증시가 돌아서면은 같이 돌아설 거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보셔야 되고, 들고 있는 종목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시장이 잘못된 거예요. 시장이 잘못됐다고 보는 게, 이거에 대해서 뭐 시장이 잘못된 걸 의심하는 분 있나? 아무도 없죠. 그죠? 예.
자, 아무튼 추세선은 이렇게 그어지고요. 내일 저점이 돼서 좀 반격이 좀 닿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보시면. 그럼 얘는 800 근처 가면 또 저항을 받는데, 여기까지는 주식을 팔고 싶어도 여기다 던지는 게 아니고, 지나고 나면 여기가 땅바닥이 됐잖아요. 그냥 여기서 파는 게 맞는 거예요. 들고 있다가. 이 추세는 이제 내년에나 이제 넘어간다고 보는 거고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두 눈 딱 감고, 네, 버텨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예. 그냥 그 정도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, 내일 아침에 이제 미증시 보고 나면 이제 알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미증시가 오늘 밤에 이렇게 돌려 세우면 많이 빠진 종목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. 바닥권에 이렇게 낙폭과대가 있는 종목으로 사시면 좋은데, 그쪽에 해당되는 종목 하나만 좀 해드릴게요. 일단 도화엔지니어링은 오늘 이제 도화엔지니어링은 예, 지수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죠. 이렇게 쌍바닥이라 말씀드렸고요. 스윙성으로 보시는 게 좋다 그랬고, 25일 우크라이나 재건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네옴시티까지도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, 요거 분할 매수 구간 들어와 있으니까 손절가 여기를 깨면 안 된다 그랬죠. 쌍바닥은 나중 궁뎅이 저점이 손절가예요. 요거 그대로 보시면 되고, SPO셀은 이게 어제 그냥 약간 좀 방송바를 좀 탄 것 같은데, 방송바 타면은 주가가 원래 좀 더럽게 움직여요. 네. 증권방송에서 이게 추천이 나오는 바람에 아주 그지같이 돼버린 것 같아. 초반에 좀 튀었다가 제가 원하는 매수가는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여기서 깨작깨작 되다가 막판에 지수 흔들리면서 이제 빠진 거죠. 아니 뭐 얘가 뭐 죽은 거나 그런 건 아닌데 기준양봉의 중심이기 때문에 뭐 죽은 건 아니에요. 뭐 흔들어서 또 올랐을 수도 있는 거지만 짧게 손절을 잡으면 여기다 잡는 게 맞아요. 예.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. 내일 좋은 걸로 하나, 네, 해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. 종목은 일단 미증시를 좀 잘 보세요. 예, 미증시가 반등 나오면은 낙폭과대 종목 이런 종목들이 좋은 건데, 뉴프렉스는 개잡주 아닙니다. 메타버스 관련주고요. 제가 혹시 좀 할까봐 미리 열어놨어요. 여기 보시면 올해 이제 실적이 좀 개선되는 게 기대되는 종목입니다. 컨센서스가 나와 있는 부분이고, 여기 보시면 여기죠. 700원, 670원, 여기 영업이익 쭉쭉쭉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이죠, 그죠? 그래서 실적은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. 증거만 100%짜리지 재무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낙폭과대 와 있는 부분이고, 자, 요거는 오늘 저가를 손저가를 짧게 잡고 먹으면 두 자릿수 이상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. 뉴프렉스. 그래서 이거는 5,200원에서 5,400원 사이 손절가는 5,000원, 4,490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지수가 미증시가 들어올려서 반격이 시작되면 여기가 거의 최저점 매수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미증시가 만약에 오늘 밤 폭락했다 그러면 오늘 저가도 또 깨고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좀 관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미증시 보고 나서 내일 공략을 하시면 되겠죠. 미증시가 플러스나 5일선 올라타는 양봉이면 공략을 해보고, 미증시가 박살나는 장대 음봉이면 관망하시고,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낙폭과대주에서 한번 노려볼 만한 메타버스 관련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미증시 상황 보고 나서 주말에 얘기 나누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